하나님 말씀 아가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신약성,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은 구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구백육십칠 페이지 아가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인데 우리 합독은 육 절에서 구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팔 절, 팔 장 육 절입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온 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를 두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죽음처럼 강한 사랑, 죽음처럼 강한 사랑. 오늘 본문은 신부가 결혼 언약으로 이어진 사랑의 강함과 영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통해 사랑의 연합을 이룬 후에 부부의 사랑이 서로를 다시 한번 사랑으로 초대하는 것으로 이 노래를 마친다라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영혼과 육체의 새겨라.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육체에 새길 것을 교훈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인데 육 절 말씀 보시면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여러분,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여러분, 도장같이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도장같이 팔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 영적으로 새기는 것을 말하며 팔에 새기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새기라는 그런 의미인데, 마음에 즉 영혼에 새기고 팔에 즉 육체에 새길 정도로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도장처럼 새기고 육체에 도장처럼 도대체 무엇을 새기라는 것입니까? 사랑은 죽음같이 일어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음 없는 십자가 사랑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투의 사랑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육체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합니다. 그리고 특히 하나님의 질투는 또 다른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죽음도 이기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질투, 또 다른 의미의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강렬한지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 십계명 두 돌판에 하나님께서 새겨 놓으셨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질투에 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니라. 반대로 어떤 말씀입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얼마나 강렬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과 팔에, 즉 영혼의 육체에 새겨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결혼 언약의 사랑과 질투는 죽음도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하며 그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영원한 불길인데, 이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했던 과거의 하나님의 사랑, 지금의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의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랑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에 기록된 사랑으로 죄와 죽음, 스올, 즉 지옥과 그리고 사탄과 모든 인류의 반역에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주신 교훈처럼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과 팔에, 즉 영혼과 육체에 도장같이, 즉 영원토록 지워지지 않도록 잘 새겨서 죄 많은 이 세상, 악한 이 세상에서 연약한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할 때마다 내 영혼에, 내 육체에 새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넉넉히 견디고 넉넉히 이겨내는 그런 복된 삶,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믿음의 성숙과 육체의 순결, 믿음의 성숙과 육체의 순결을 지킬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 구 절 말씀 보시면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온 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여러분, 팔 절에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이 누이는 신부의 오빠들이 신부인 누이를 바라보니 아직 어린 누이로 보인다는 것인데, 이는 신부의 오빠들이 어린 누이가 결혼 적령기에 이를 때까지 보호자 역할을 해왔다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시면 그가 성벽이라면, 여러분 지금도 청혼받은 어린 누이가 난공불락의 성벽처럼 순결을 지켰다면 은망대를 세우듯 지지해주고, 그리고 구 절에 그가 문이라면 수시로 여닫는 성문처럼 행했다면, 즉 순결을 지키지 못했다면 강력하게 제재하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자 이 오빠들의 말을 들은 어린 누이, 즉 신부는 자신이 성벽처럼 또 순결을 지켰으며 결혼할 만큼 몸도 성숙했으니 이제 오빠들 걱정하지 말라며 신랑에게 완벽한 신부가 되겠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에게 믿음의 성숙과 육체적 순결은 사랑하는 이를 만나기 위한 정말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믿음이 성숙하고 육체적 순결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 잘 지킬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이 새벽에 아침 첫 시간에 예배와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우리의 영육이 악한 세상과 악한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자기를 경건하게 하고 잘 분별하여 자신을 지킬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제목만 읽습니다. 세 번째는 사랑은 정성이며 기쁨입니다. 사랑은 정성이며 기쁨이라는 교훈인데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교훈은 주님 만나기를 갈망하라. 주님 만나기를 갈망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내 영혼과 육체에 새겨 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내가 죄 지으려고 할 때 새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넉넉히 견디고 이겨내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날마다 큐티하여 믿음이 성숙하고 육체적 순결을 지키고 우리들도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통해 잘 분별하여 우리의 영육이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